뉴닉이라는, 부딩이라는, 폴인이라는, 롱블랙이라는 서비스, 당근메일이라는, 미라클레터라는 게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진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자기계발을 위해서 구독하고 있는 뉴스레터 서비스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뉴스레터는 여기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내 메일 주소로 여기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면 중요한 정보들을 큐레이션 해가지고 보내주는 거거든요. 요즘 막 정보가 너무 많아서 솔직히 찾기도 힘들고 찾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럴 때 요 뉴스레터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눠봤어요. 일단 첫 번째, 시사 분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닉이라는 서비스입니다. 뉴닉은 일단 귀여워요. <laughs> 고슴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좀 귀엽습니다. 그래서 그런 귀여운 요소들이 가미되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친근하게 다가오는 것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뭐 경제, 사회 이런 전반적인 이벤트들에 대해서 다루거든요. 그냥 우리가 기사 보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그 대신 훨씬 더 쉽게 설명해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기사를 읽다 보면 사실 그 전에 에피소드를 모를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이런 정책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이런 이런 것들 때문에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이전에 있었던 일도 같이 소개를 해주고 또 뉴스 기사를 첨부를 해주더라고요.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개념이 어려운 게 있으면 용어 해설을 또 따로 해주거든요. 그리고 약간 문답법으로 구성이 되었다고 해야 하나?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흔히 할 수 있는 생각들 있잖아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난 거야? 그럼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하고 저렇게 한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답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기사를 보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질문들을 해소를 할 수가 있어요. 뉴닉은 평일에 다 발송을 해줍니다. 월화수목금에 발송이 되고 있고요. 아침에 지하철 타시거나 회사에 갈 때 요런 때에 잠깐씩 읽어주면 꿀정보. <laughs> 그리고 오늘의 1분 뉴스라든지 고스미의 덧니? 덧붙이는 뉴스? 이런 컨셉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짤막짤막한 중요한 헤드라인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뉴닉이랑 비슷한데 부동산에 특화되어 있는 서비스가 하나 있어요. 바로 부딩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사실 요 뉴닉과 부딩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전반적인 장점들은 뉴닉과 같아요. 쉬운 설명, 그리고 용어 해설도 해주고 어디서부터 어떤 식으로 이런 문제가 불거져 왔는지, 어떤 정책들이 나왔고 왜 나오게 됐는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 부딩은 화요일, 금요일에 오고요. 툰, 스크랩, 모먼트 같은 걸로 해가지고 뭐 독자들의 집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집에 관한 사진, 또 만화 이런 것들이 등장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챙겨보는 재미도 쏠쏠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는 시장의 트렌드를 확인하기 좋은 거. 최근에 인기 있는 브랜드라든지 서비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소개해주는 것들도 제가 두 가지 소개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이것도 너무 유명해요. 폴인이라는 매거진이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 최신 비즈니스 트렌드랑 일하는 사람들의 경험을 공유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트렌드를 공유하는 거지만 굉장히 철학과 생각이 정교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느낌이에요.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되기도 하고요. 요즘 유행하는 브랜드가 뭔지, 사람들이 어떤 포인트에 열광을 하는 건지, 어느 정도의 디테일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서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폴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세미나와 연계가 된다는 거예요. 오프라인으로 할 때도 있고 화상으로 세미나를 진행을 할 때도 있는데요. 저도 되게 많이 참여를 했었어요. 요거는 뭐 멤버십에 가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각각 세미나를 비용을 지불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멤버십으로 하면 훨씬 더 가성비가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듣고 싶은 세미나가 있다 그러면 뭐 그달에 멤버십을 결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컨셉이 있는 구독 서비스인데요. 요거는 유료예요. 롱블랙이라는 서비스인데요. 저는 롱블랙이 뭔지 몰랐는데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마시는 에스프레소 더블샷과 뜨거운 물 뭐 이런 게 롱블랙이래요. 그래서 어떤 카페에 가면 실제로 그 롱블랙이라는 메뉴가 있기도 하더라고요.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군. <laughs> 롱블랙에서는 지금 가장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라든지 또는 인물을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약간 대화체여가지고 편하게 이야기 듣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그 롱블랙이라는 컨셉에 되게 충실하게 막 커피 쿠폰 찍어주듯이 article을 하나 보면 요거 롱블랙에서는 그 article을 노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스탬프도 찍어주고 그래서 뭔가 약간 감성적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매일 밤 12시에 오늘의 노트가 전달이 되고요. 그 노트는 24시간 동안만 볼 수 있어요. 아니, 내 돈 주고 보는데 왜 24시간 동안밖에 못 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롱블랙 측의 아주 심사숙고와 정말 섣불리 결정하기 어려웠을 이 결단이 있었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저장해두고 안 보는 수많은 기사와 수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있잖아요. 사실 저도 그런 게 되게 많은데 이 롱블랙 노트는 한번 오면 24시간밖에 못 본다는 걸 알아서 그런지 그때그때 다 잘 읽게 되더라고요. 요 롱블랙은 무료 버전도 있긴 하지만 무료는 약간 미리 보기 느낌이 있고요. 4,900원을 다달이 결제를 하시면 퀄리티 있고 또 감각이 있는 그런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자기계발 영역이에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첫 번째는 당근 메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당근이 당신의 생산성 근육을 키워주는 메일 이런 뜻이래요. 되게 귀엽죠? <laughs> 본문 초반에 명언 같은 걸 인용하기도 하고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거기에 따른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기준이 되는 뭐 매트릭스를 보여준다든지 요즘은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 쓰는 앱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분들 인터뷰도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이 당근 메일은 생각보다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서 정말 꼼꼼히 읽는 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좋은 게 있으면 실제로 써보기도 하고 내가 생각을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볼 수 있구나, 이렇게 표 같은 것도 잘 확인을 해보는 편이에요. 좋은 게 있으면 또 우리 팀원들한테도 공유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근 메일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라클 레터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제가 좀 보고 읽을게요.
매경 미디어 그룹의 실리콘밸리 특파원들과 미라클 랩 기자들이 글로벌 트렌드, 테크놀로지 소식, 빅테크 주식, HR, 리더십, 혁신문화 스토리 등을 주 3회 이상 새벽 시간대에 이메일로 보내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듣다 보면 잉? 웬 빅테크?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잘 알기 어려운 국내외 스타트업들의 소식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평소에 얻기 힘든 분야의 지식을 업그레이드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HR도 다루기 때문에 심리학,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도 종종 나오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또 김경일 <laughs> 교수님 인터뷰도 미라클레터에서 한 적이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구독하고 있는 6가지 뉴스레터 서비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정말 저는 약간 이거 보면서 짠한 게 뭐냐면 진짜 쉽게 친절하게 재밌게 해주려고 엄청 노력한 흔적들이 보이는 뉴스레터들입니다. 그리고 특색 있는 미니 코너들 덕분에 또 지루하지 않게 볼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잘 활용을 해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요거 말고 구독하고 계시는 뉴스레터 서비스 있으시다면 추천해 주시고요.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거 있으면 댓글 나눠주시고요. 오늘도 잘 사시는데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